옛날 옛적에 가난한 과부가 살았고 그녀에게는 아들 잭과 암소 빌라이언서가 있었습니다. 젖소는 매일 아침 우유를 주었고 어머니와 아들은 그것을 바자에서 팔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빌라이언서는 우유를 주지 않았고 음식이 없었습니다. 엄마는 소를 팔고 수익금으로 가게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잭은 손에 곡비를 잡고 소를 시장으로 이끌었습니다. 그가 도착하자마자 멋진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잭의 소를 콩으로 바꾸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로 그는 주머니에서 이상한 콩 몇 개를 꺼냈다. 노인은 이 콩이 마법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저녁에 심어야 하며 아침이 되면 하늘로 자랄 것입니다. 잭은 매우 관심을 갖고 동의했습니다. 소년은 일찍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그가 전 지역의 젖소에게 약간의 불쾌한 콩을 주어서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잭은 노인의 말을 기억하고 할 일이 없다고 결정하고 마당에 콩을 심었습니다. 그는 다락방으로 올라가 슬프고 슬프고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잭은 일어나 마당에 있는 커다란 나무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의 콩이 싹이 트고 거대한 줄기가 하늘로 자랄 때까지 계속 위로 자랐습니다. 잭은 줄기 위로 뛰어올라 사다리처럼 올라갔습니다. 그는 마침내 하늘에 도달할 때까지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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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그곳에서 그는 그를 거대한 성으로 이끄는 길고 넓은 길을 보았습니다. 잭은 문으로 가서 노크했습니다. 문이 열리고 키가 큰 여자가 문지방에 섰습니다. 두려움에 말을 더듬은 소년은 아침 식사를 위해 무언가를 요청했습니다. 거인은 그를 들여보냈지만 그는 식인종이기 때문에 남편의 눈을 잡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잭을 부엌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침 식사의 절반을 먹을 시간을 갖기 전에 갑자기 집 전체가 누군가의 계단에서 흔들렸다. 소년은 당황하지 않고 즉시 용광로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식인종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글쎄, 그는 산만큼 컸다. 식인종은 거대한 상자에서 금 가방 두 개를 꺼내 앉아 동전을 세었습니다. 그는 세고 세고 마침내 고개를 끄덕이고 코를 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잭은 천천히 오븐에서 나와 식인종을 지나서 금을 한 봉지 집어들고 콩줄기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자루를 내려놓고 줄기를 아래로 내려가 마침내 자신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잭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어머니에게 말하고 금 가방을 건네주었습니다. 그들은 가방에 있는 돈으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루는 비어 있었고 잭은 콩나무 꼭대기에서 한 번 더 행운을 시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느 좋은 아침, 그는 일찍 일어나 콩나무에 올랐다. 식인의 아내는 거대한 성의 문턱에 섰다.
그녀는 남편이 마지막으로 금 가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를 들여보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그녀는 불쌍한 소년을 불쌍히 여겼고 그를 성 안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갑자기 거인의 발소리가 들렸고 잭은 다시 용광로에 숨었습니다. 식인종이 들어가서 아내에게 황금알을 낳는 암탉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거인이 가져왔고 오우거는 닭에게 낳으라고 명령했고 그녀는 황금알을 낳았습니다. 기뻐하는 거인은 고개를 끄덕이고 코를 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잭은 오븐에서 나와 황금 닭을 잡고 콩나무로 달려갔습니다. 소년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그의 어머니에게 멋진 닭을 보여주었고 그들은 황금 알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곧 이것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잭에게 보였다. 그리고 그는 다시 콩줄기 꼭대기에서 그의 운을 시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에는 소년이 창문을 통해 성 안으로 들어갔다. 그는 구리 가마솥에 뛰어들어 숨었습니다. 식인종과 그의 아내가 방에 들어갔다. 거인은 소년의 냄새를 맡았고 그들은 서둘러 오븐에서 그를 찾았다. 그러나 그는 거기에 없었습니다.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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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색했지만 구리 가마솥을 들여다 볼 생각은 없었습니다. 수색이 절실한 오우거는 아내에게 황금 하프를 가져다가 탁자 위에 올려놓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식인종은 그녀의 아름다운 소리에 코를 골았다. 그런 다음 잭은 가마솥에서 조용히 나와 황금 하프를 잡고 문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하프는 큰 소리로 연주되고 식인종을 깨웠습니다. 잭은 머리를 쭉 뻗어 콩나무 위로 뛰어내렸고 거인은 추격 중입니다. 잭은 집으로 내려가 어머니에게 도끼를 들고 외쳤다. 어머니는 손에 도끼를 들고 뛰쳐나갔고 소년은 도끼를 잡고 콩나무를 자르기 시작했습니다. 오거는 줄기가 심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고 멈췄다. 그런 다음 잭은 다시 도끼로 치고 콩나무를 자릅니다. 흔들리고 쓰러졌고 오우거는 땅에 쓰러져 추락했습니다. 그날부터 잭과 그의 어머니는 다시는 빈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욕심 때문에 목숨을 거의 갚을 뻔한 것을 매우 미안했습니다. 그는 다시는 도둑질하지 않고 가족의 이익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집에 머물지 않은 레뮤엘 걸러버는 고드 호프의 배를 타고 또 다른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배는 해적들에게 추월당했습니다. 그들은 배를 납치하고 승무원 전체를 묶었습니다. 걸리버는 탈출을 시도했고 벌로 해적들은 파도와 바람의 의지에 따라 그를 보트에 떨어뜨렸습니다. 오랫동안 걸리버는 수평선의 육지를 발견할 때까지 넓은 바다를 돌았습니다.
그는 해안으로 헤엄쳐 땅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What?
갑자기 거대한 그림자가 태양을 덮었습니다.
Oh no!
깜짝 놀란 걸리버는 고개를 들어 하늘로 솟아오르는 큰 섬을 보았다. 굶주림과 갈증에 지친 걸리버는 섬 주민들이 그를 알아차리길 바라며 비명을 지르며 모자를 흔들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원주민들은 걸리버를 불쌍히 여기고 그가 섬을 오를 수 있도록 계단을 낮추었습니다. 걸리버가 계단을 올라갔을 때 그는 그 앞에서 매우 이상한 지역 주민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의 머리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기울어졌으며 한쪽 눈은 안쪽을, 다른 쪽 눈은 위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각 귀족에는 주인의 입술이나 귀를 두드려서 그의 생각에서 주의를 분산시키는 하인이 있었습니다. 걸리버는 따뜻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는 궁전에서 음식을 먹었고 섬을 여행했습니다. 따라서 걸리버는 거대한 자석으로 인해 지구가 하늘로 솟아오르고 기지에는 거대한 다이아몬드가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비행 왕국에서의 삶은 지루했기 때문에 걸리버는 곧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누더기 옷을 입은 지역 주민들이 굶주리고 있는 황폐한 나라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은 삶의 모든 것을 다른 방식으로 수행했습니다. 그들은 지붕에서 집을 지었습니다. 그들은 오이에서 태양광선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술가들은 그림을 위해 맹목적으로 페인트를 섞었습니다. 지역 과학자들은 언어의 단어가 필요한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논쟁을 시작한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은 단순히 두뇌를 잘라내어 교환했습니다. 걸리버의 놀라움은 끝이 없었고 서둘러 섬을 떠났습니다. 이웃나라로 가던 걸리버는 어둠과 어둠의 왕국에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떨며 여행을 계속했다. 갑자기 어둠 속에서 유령이 나타났습니다. 겁에 질린 걸리버는 숨으려고 했지만 영혼이 그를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몸짓으로 여행자를 손짓했고 걸리버는 유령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곧 그들은 큰 성에 도착했고 걸리버는 왕과의 리셉션에 초대되었습니다. 성을 걸어가면서 걸리버는 저녁을 요리하고 청소하고 방을 지키는 수백 명의 유령을 보았습니다. 이 나라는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강력한 마법사가 다스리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모든 죽은 자들이 그를 섬깁니다. 마법사는 걸리버를 영예롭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희귀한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 그는 걸리버가 요청한 사람을 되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전사, 현자, 심지어 원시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방황하는 것에 지친 걸리버는 마법사에게 감사하고 어둠의 왕국을 떠났습니다. 그는 가장 가까운 항구로 가서 영국으로 향하는 배를 탔습니다. 항구를 돌아다니는 걸리버는 즉시 주목을 받았다. 그런 곳에 외국인은 드물기 때문에 걸리버는 스파이로 오인되어 체포되어 긴급히 지역 통치자에게 끌려갔습니다.
외국인은 즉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처벌로 걸리버는 자신의 뱃속에 있는 왕좌 방을 기어다니며 자신의 길에 있는 바닥을 핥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관습이었습니다. 결국 걸리버는 군주에게 일곱 번 절을 하면서 머리를 바닥에 쳤다. 그러자 주지사는 걸리버를 꼼꼼히 바라보고 그를 용서했습니다. 기적적으로 해방된 걸리버는 성에서 나와 가장 가까운 항구로 가서 영국 배를 탔습니다. 걸리버는 이 부분으로 돌아오지 않았다고 말해야 합니다.